토끼를 키우는 꿈은 주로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으며 성장, 풍요, 그리고 새로운 기회와 관련이 깊습니다. 꿈속에서 토끼는 다산과 번영을 상징하며 이는 현실에서 행운과 성공의 가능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특히 토끼를 키우는 상황은 자신의 노력과 헌신이 결실을 맺고 개인적 또는 직업적 성과를 이룰 가능성을 의미합니다. 이 꿈은 가정적 안정과 화목을 암시하기도 하며 가족 간의 관계가 더 깊어지거나 소중한 인연을 맺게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반면 토끼가 불안하거나 도망치려는 모습을 보였다면 현재 삶에서 놓치고 있는 기회나 불안정한 상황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자신이 놓치고 있는 부분을 되돌아보고 더 안정적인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. 꿈에 등장한 토끼의 상태와 행동은 해석의 중요한 단서가 되며 밝고 건강한 모습의 토끼는 긍정적인 에너지를, 어두운 색의 토끼는 주의와 경계를 요구하는 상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